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침공 양상이 치열한 지상전으로 번지면서 전 세계적으로 무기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에 포탄을 대거 공급한 미국 등 서방은 자국 군수산업이 바닥난 재고를 인해 치울 수 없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이 틈을 타 한국은 빠른 납기일과 가격 경쟁력 등을 내세워 세계 군수산업의 수요를 충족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 한국이 잇따른 대규모 무기계약을 성사시키며 대규모 방산 수출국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한국이 앞으로 몇 년 안에 오 위 무기 수출국이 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루마니아 자주포 도입 사업이 구월 십일일 입찰 마감되었습니다. 이번 사업에 도전한 한국의 한화에어로스 K nine 자주포가 유력한 사업자로 꼽히고 있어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루마니아 국방부에서 백오십오 밀리미터 자주포 오십삼 문 및 이에 수반한 탄약 및 시스템 구매 입찰을 진행했습니다. 이 입찰에는 우리나라의 한화에어로스 케이 나인과 독일 케이엠더블유의 PzH 이천 등이 참여했습니다. 독보적인 기술을 지닌 독일의 참여로 쉽지 않은 경쟁이 예상되었지만 한국의 케이 나인이 선정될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입찰 규모는 팔억 오천만 유로, 우리 돈 약 일조 이천억 원입니다. 이 금액의 규모는 자주포 세 개 대대를 운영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이번에 계약이 체결된다면 유럽 국가에서 한국 방위산업의 수출길이 더 활성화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 업계의 뜨거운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의 케이 나인은 기술력으로 보았을 때 독일의 PzH 이천보다 부족하다는 평이지만 비슷한 수준의 성능을 보이면서 절반 가격으로 막강한 가성비를 보이며 가격 경쟁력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K nine 자주포는 그동안 세계적으로 명품 자주포라 불리는 독일의 PzH 이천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라이벌이 되었습니다. 한국의 K nine 자주포가 전세계에서 잇따른 러브콜을 받으며 관심을 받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K nine 자주포의 개발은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우리 군은 자주국방의 기치 아래 우리 독자 기술로 오십이 구경장 자주포 개발에 착수합니다. 당시 무기체계의 선진국이면서 자주포의 세계 최강자인 독일도 오십이 구경장의 PzH 이천 자주포를 개발 중이었던 시절입니다. 자주포에 대한 기반 기술 수준이 매우 낮았던 우리나라에서 우리 독자 기술로 오십이 구경장 자주포를 개발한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었지만 개발에 착수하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여러 어려움을 극복하고 독자 기술로 독일에 이어 세계에서 두 번째로 오십이 구경장 자주포 개발에 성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국 자주포 케이 나인은 현재 세계 자주포 수출시장 점유율의 절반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전 세계적으로 우수한 성능과 품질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한국의 K nine 자주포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사십 킬로미터급 오십이 구경장, 탄약 적재량 마흔여덟 발, 발사 속도는 분당 여섯 발에서 여덟 발로 전투 시 굉장히 빠른 속도로 발사할 수 있습니다. 자주포로 화력과 높은 기동성 및 생존성이 강점입니다.
K nine은 사격 명령 접수로부터 삼십 초 이내에 기동 중 일 분 이내에 초탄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십오 초 동안 세 발의 급속 사격과 삼 분 동안 분당 여섯 발의 최대 발사 속도이므로 일 분에 두 발을 발사하는 셈입니다. 일반적으로 자주포는 부대 단위로 삼 분에서 육 분 내 일시 사격 이후 즉각 진지 이동을 합니다. 이를 shoot and scoot이라 하며 적의 대포병 사격을 회피하기 위한 것입니다. K nine은 자동화된 기능으로 이 성능이 우수합니다. 탄 운반부터 장전까지 사격 버튼 하나로 사격이 가능하며 사격 통제, 방열, 항법, 장전까지 자동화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한 한 문의 자주포 발사로 세 발의 포탄을 한 곳에 동시에 탄착시키는 티오티 기술도 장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세계 정상을 차지하고 있는 독일의 PzH 이천 자주포 기술력은 어느 정도일까요? 독일은 천구백팔십육 년 이탈리아, 영국과 공동으로 추진하던 에스피 칠십 백오십오 밀리미터 자주포 개발 사업이 취소되자 이천 년대 전장 상황에서 효율적으로 운용하게 될 백오십오 밀리미터 오십이 구경장 포신을 갖춘 자주포를 세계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이를 PzH 이천으로 명명한 독일은 천구백구십팔 년 칠월부터 기존 엠백구 에이 쓰리 자주포를 대체하기 시작했습니다. PzH 이천 자주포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사십칠 킬로미터급, 오십이 구경장, 탄약 적재량 육십 발, 완전 자동화된 장전 시스템이 도입되어 있습니다. 자동 방열하는 주무장, 전기구동식 포 구동, 자동장전장치를 사용함에 따라 십 초에 세 발의 급속 사격과 육십 초에 여덟 발의 최대 발사가 가능할 정도로 높은 발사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팔 미터가 넘는 장포신의 모듈형 장약을 사용해 표준탄으로 삼십 킬로미터, 보조추진탄으로 사십 킬로미터의 사거리를 날아갈 수 있습니다. PzH 이천 자주포는 아프가니스탄 전쟁에서 실전을 겪으며 사실상 데뷔전을 치른 바 있기도 합니다. 당시 메두사 작전에서 네덜란드 육군은 PzH 이천으로 탈레반에게 포격을 가했고 엠 칠백칠십칠 곡사포와 함께 나토 아이에스에이에프 보병들에 대해 화력을 지원하며 전투를 성공적으로 이끄는 데 공헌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우크라이나군에 총 십오 문의 PzH 이천 자주포가 들어가 있습니다. 최고 기술력을 자랑하는 독일의 PzH 이천에 비하면 K nine 자주포는 분명 탄약 적재량, 연사 속도, 사거리, 티오티 등 많은 부분에서 열세입니다. 하지만 K nine 역시 상당 부분 동일한 수준의 기능을 구사하며 독일 PzH 이천의 절반 가격의 매력적인 가성비와 빠른 납기를 강점으로 무서운 추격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K nine이 세계 최정상급을 노릴 수 있는 이유는 가벼운 무게로 인한 기동성과 특히 가격 대비 성능에서 상당히 우위에 있기 때문이라는 분석입니다. 우리 군의 K nine은 탄약 보급 장갑차인 케이 십과 세트로 팔아도 육십억 원인데 반해 PzH 이천은 대당 가격이 백팔십억 원에 육박합니다. 현존 최강 자주포라 불리는 PzH 이천 자주포가 K nine보다 성능이 조금 나은 건 사실이지만 두 배가 넘는 가격만큼 성능에서 큰 차이가 나는 것은 아닙니다. 폴란드, 노르웨이, 에스토니아 등은 기존 자주포를 우크라이나에 내준 후 한국으로 눈을 돌렸습니다. 한국산이 가격도 거의 절반인데다 몇 달 안에 납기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한국 무기 시스템은 미국과 독일의 기술 이전에 기반을 두고 있기 때문에 호환성 측면에서도 폴란드와 같은 나토 회원들에게 이상적입니다. 작년에는 폴란드에서 대규모로 K two 전차와 K nine 자주포, 격공격기 에프에이 오십 등 한국산 무기를 사들이며 일 차 이행계약 금액만 백이십삼억 달러, 우리 돈 십오조 원 정도를 지불하며 한국 방위산업의 잭팟이 터졌습니다. 그동안 우리나라의 방산 수출 수주 규모는 이십억에서 삼십억 달러 수준으로 다섯 배가 넘는 규모입니다. K nine 자주포는 지금까지 열 개 나라에 수출됐지만 포탄을 같이 보내는 건 폴란드가 처음입니다. 포신 직경만 같으면 자주포뿐 아니라 견인포에도 쓸 수 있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은 탄두와 신관, 장약 등이 한 세트인데 고폭탄 탄두만 공급한다고 한화 측 관계자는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백오십오 밀리미터 고폭탄 탄두는 한 발에 사십만 원 정도로 계약 금액이 천육백사십칠억 원으로 사십만 발 이상을 폴란드에 넘기는 것입니다. 미국 월스트리트저널은 십팔 일 미국과 동맹국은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지원할 준비가 돼 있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고 그 틈을 한국이 파고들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의 백오십오 K nine 자주포는 한국을 방위산업 수출국으로 성장시킨 중심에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더블유에스제이가 주목한 한국 방위산업의 장점은 빠른 공급과 가격 경쟁력입니다. 더블유에스제이는 K nine 자주포는 독일의 PzH 이천만큼 발사 속도가 빠르거나 많은 포탄의 장전이 가능하지는 않다고 하면서도 주요 국가들이 K nine 자주포를 찾는 이유는 독일 PzH 이천의 절반 가격이고 단 몇 달 만에 납품되기 때문이라고 전했습니다. 한국의 K nine 자주포는 안주하지 않고 최고의 기술력을 갖기 위해 성능 개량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육상 무기 체계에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세계적인 히트 상품 K nine 자주포의 성능 개량으로 완전 무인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K nine 자주포는 케이 나인 에이 원과 케이 나인 에이 투, 케이 나인 에이 쓰리 등 총 삼 단계에 걸쳐 성능 개량 작업을 거치며 현재는 케이 나인 에이 원 개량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케이 나인 에이 투는 총 다섯 명의 승무원을 세 명만으로 운용할 수 있도록 자동화 기술을 적용하고 케이 나인 에이 쓰리부터는 인공지능 기술을 도입해 사격 통제와 자주포 운행 등의 완전 무인화를 이뤄낸다는 방침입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이처럼 해외에서 한국의 K nine 자주포에 대한 높은 수요를 본 외국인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내가 본 중에 최고의 용접장인들이야. 기계를 마치 한 몸처럼 용접한다니깐. 오스트리아도 이 자주포를 더 주문해야 돼. 핀란드와 노르웨이도 케이 나인을 선택한 이유는 단 하나. 이게 최고의 자주포니깐. K nine 자주포가 이천 년대 이후로 백오십오 밀리미터 자주포 시장의 글로벌 마켓 쉐어 육십구 퍼센트를 차지한 게 별로 놀랍지도 않아. 케이 나인이 세계 최고지. 노르웨이는 독일제, 프랑스제, 한국제 등등 다 테스트해봤지만 결국 승자는 케이 나인이야. K nine 마지막 개량형은 완전 자동장전이야. 그리고 진짜 빠른 발사 속도를 가지고 있지. 이상으로 K nine 자주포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 소개해드렸습니다.